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재미있게 공부해요.
짱씨, 오늘 한국어 수업 몇 시에 끝나요?
1시에 끝나요.
그럼 우리 같이 점심 먹을까요?
네, 좋아요.
짱씨가 친구하고 무슨 얘기를 했어요?
한국어 수업이 1시에 끝나요.
친구하고 점심 같이 먹어요.
네, 맞아요. 오늘은 이렇게 시간 말하기, 그리고 다른 사람과 약속하기를 공부합니다. 대화를 한번 들어볼까요?
짱씨, 오늘 한국어 수업 몇 시에 끝나요?
1시에 끝나요.
그럼 우리 같이 점심 먹을까요?
네, 좋아요. 시간을 말하려면 숫자를 알아야겠지요? 우리 2단원에서 1, 2, 3, 4를 배웠어요. 그런데 한국어에는 숫자를 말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시간을 말하려면 1, 2, 3, 4, 5도 알아야 하지만 이런 말도 알아야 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시간을 말할 때는 숫자 뒤에 시, 분을 써요. 시 앞에는 하나, 둘, 셋, 넷과 같은 숫자가 와요. 그런데 하나, 둘, 셋, 넷은 조금 다르게 말해요. 하나, 둘, 셋, 넷 뒤에 시처럼 다른 말이 있으면 한, 두, 세, 네라고 해요. 1시, 2시, 3시, 4시. 다섯부터 10까지는 5시, 6시, 7시, 8시, 9시, 10시예요.
11, 12. 뒤에 시가 있어요. 11시, 12시.
그럼 이건 어떻게 읽을까요?
1시 10분.
네, 맞아요. 분 앞은 1, 2, 3, 4로 말해요. 1시 10분. 이렇게 시간을 말할 때에는 시, 분에 따라서 숫자를 다르게 말해야 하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같이 읽어볼까요? 1시,
1시,
3시,
3시,
10시 5분,
10시 5분,
12시 30분.
12시 30분,
30분은 반이라고도 해요. 12시 반. 따라해 볼까요?
12시 반.
그런데 시간을 모르면 어떻게 질문할까요? 몇 시예요? 이렇게 질문하세요. 따라해 보세요. 몇 시예요?
몇 시예요?
네. 이번에는 제가 몇 시예요? 하면 여러분이 대답해 보세요. 탄융 씨, 몇 시예요?
2시 10분이에요.
몇 시예요?
6시 반이에요.
몇 시예요?
12시 40분이에요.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시간을 말해 보세요. 몇 시예요?
몇 시예요? 몇 시예요? 9시 10분이에요. 몇 시예요?
짱씨 친구가 물어봤어요. 오늘 한국어 수업 몇 시에 끝나요? 1시에 끝나요. 어떤 일을 언제 하는지 말할 때 시간 뒤에 에를 써요. 1시에 끝나요. 자, 따라해 볼까요? 1시에 끝나요.
1시에 끝나요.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제가 몇 시에 뭐 해요? 하고 질문하면 대답해 보세요. 탄용 씨, 몇 시에 밥을 먹어요?
6시 반에 밥을 먹어요.
그럼 치에카 씨는 몇 시에 친구를 만나요?
4시에 친구를 만나요.
네. 그럼 제니 씨는 몇 시에 텔레비전을 봐요?
10시에 텔레비전을 봐요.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몇 시에 쉬어요? 몇 시에 밥해요? 11시 반에 자요.
짱씨 수업이 1시에 끝나요. 1시, 점심시간이네요. 그래서 짱씨 친구가 말했어요. 그럼 우리 같이 점심 먹을까요? 같이 점심 먹을까요? 는 무슨 뜻일까요?
제가 탄용 씨 점심 먹고 싶어요. 그러면 탄용 씨한테 같이 점심 먹을까요? 해요.
네, 맞아요. 을까요는 상대방에게 우리 같이 해요 라고 제안할 때 써요. 말하는 사람이 상대방하고 무엇을 같이 하고 싶을 때 을까요를 사용해서 상대방의 생각을 질문해요. 을까요는 보통 이렇게 같이와 함께 써요. 그리고 언제나 질문할 때만 써요. 같이 점심을 먹을까요? 같이 영화를 볼까요? 받침이 있을 때와 없을 때 다르죠? 보다의 보는 받침이 없어요. 볼까요? 먹다의 먹은 받침이 있어요. 먹을까요? 따라해보세요. 영화를 볼까요?
영화를 볼까요?
같이 점심을 먹을까요?
같이 점심을 먹을까요?
친구가 같이 점심을 먹을까요? 하니까 짱 씨가 네, 좋아요 했어요. 어떤 일이 마음에 들 때 이렇게 말하세요. 네, 좋아요. 따라해 보세요. 네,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우리 옆에 있는 사람한테 한번 같이 하자고 제안해 볼까요? 먼저 탄용 씨, 우리 같이 커피를 마실까요?
네, 좋아요.
우리 같이 한국어를 공부할까요?
네, 좋아요. 우리 같이 청소할까요?
네, 좋아요.
그런데 탄용 씨 아니랑 우리 남편한테 이 말을 하고 싶어요.
<laughs> 예, 제니 씨 남편한테 꼭 말하세요. 여러분도 이렇게 제안하고 약속하는 것을 연습해 보세요.
네, 좋아요. 네, 좋아요. 우리 같이 한국어를 공부할까요?
지금까지 시간 말하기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제안하고 약속하기를 배웠습니다. 대화를 다시 한번 잘 들어보세요.
짱씨, 오늘 한국어 수업 몇 시에 끝나요?
1시에 끝나요.
그럼 우리 같이 점심 먹을까요?
네, 좋아요.
여러분도 따라해 보세요. 짱씨, 오늘 한국어 수업 몇 시에 끝나요? 1시에 끝나요. 그럼 우리 같이 점심 먹을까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친구들에게 어떤 일을 제안하고 시간 약속을 해보세요.
탄용 씨, 한국어 수업 몇 시에 끝나요?
12시에 끝나요.
그럼 우리 같이 커피 마시러 갈까요?
네, 좋아요.
오, 저도요.
싫어요.
우리도.
<laughs> 좋아요.
<laughs> 같이 갈까요?
네.
이제 결혼 이민자 여러분도 시간 말하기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제안하고 약속하기를 잘 할 수 있죠. 화면을 보고 이야기해 보세요.
탄용 씨, 밥 먹었어요?
네, 먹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밥 먹었어요? 이 말은 자주 물어봐요.
그럴 때 어떻게 말해요?
남편이 그 말은 그냥 인사라고 했어요. 그래서 네 해요.
어,
맞아요. 한국에서 밥 먹었어요? 식사하셨어요는요, 그냥 밥을 먹었을 때 묻는 말이기도 하지만 관심의 표현이에요.
음.
뭐 보통은 식사 전후에 쓰지만요.
저도 처음에 잘 몰랐어요.
네.
왜 항상 밥 먹었냐고 물어보는지
아,
네.
이상했어요.
네.
맞아요. 외국인들은 처음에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맞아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헤어질 때도 다음에 같이 밥 먹어요. 자주 이런 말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그게 다 한국 문화예요. 우리 다음에 같이 밥 먹을까요?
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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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좋아요.
오늘은 시간 말하기 또 제안하고 약속하기를 공부했네요. 이제 잘 말할 수 있겠죠?
네. 우리 저녁에 공부할까요?
네, 좋아요.
이야, 정말 잘하시네요.
네.
다음 시간에는 가게에서 물건을 사는 것을 배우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